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오일 국내 헤드라인 뉴스 시작합니다. 첫눈과 함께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오늘 퇴근길 시민들이 곳곳에서 교통 혼잡과 빙판길을 호소했습니다. 조금만 늦어도 길이 막힌다는 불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충북 청주에서 한 남성이 차로 도주 중인 피해자를 그대로 들이받아 숨지게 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피해자는 살려달라며 달아났지만 끝내 변을 당했고 잔혹한 범행 경위에 공분이 커지고 있습니다. 천안의 한 아파트에서는 인테리어 공사 소음 문제로 갈등이 이어지던 위층 주민이 아래층 거주자를 흉기로 살해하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. 아홉 명의 사망자를 낸 시청역 역주행 돌진 사고 가해자가 대법원에서 금고 오 년형을 최종 확정받았습니다. 참혹한 피해 규모에 비해 형량이 낮다는 지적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. 내년부터 국민연금 보험료율이 구 점 오 퍼센트로 인상됩니다. 월소득 삼백만 원 기준 근로자와 사업주는 각 십사만 이천 원가량을 부담하게 됩니다. 노후 대비 강화라는 평가와 함께 생계 부담이라는 우려가 동시에 나오고 있습니다. 내일도 초니컴퍼니와 함께 시작하세요.